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을 기반으로 해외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 드리는 델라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과 메타마스크, 페이팔의 협업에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그리고 웹쓰리 섹터와 이더리움 네트워크 관련한 이 호재까지 다룰 예정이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월 말부터 일월까지 급등할 종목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 꼭 참고하셔서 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저희 십이월 둘째 주에 또 가족방에서 수익 인증을 해주신 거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께서 엑시와 솔라나 비롯해서 많은 종목들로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제가 가족방에다가 종목명, 진입가, 비중가를 설정을 해서 가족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께서 어, 일일일일 참여 의사를 밝혀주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하셨죠. 그리고서 이날 같은 경우에는 네 시 이후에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분들께서 또 바로 어, 십삼 퍼센트 수익 나고 있네요. 엑시 가네요. 오, 잘 가네. 뭐 구 퍼센트, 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실시간으로 인증을 올려주셨습니다. 제가 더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한국보다 빠르게 시장에 적용되는 뭐 해외 공시, 정확하게 하루에서 이틀 먼저 수집을 한 다음에 또 이 한국 시장에 있을 뭐 악재와 호재 적용되기 하루 전에 저점 매수를 합니다. 손실복구 프로토콜을 가동시킨 이후에 제가 하루에 한 두 가지 혹은 뭐 한 주에 홀딩에서 수익이 가능한 종목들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제가 세 가지 플랜을 제시해서 자료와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주에 평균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 선정하기 전에 이 산업과 섹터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시켜드리고서 종목을 채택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가족방 여러분들처럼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밑에 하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카톡방 링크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 모든 포커스는 이 손실 복구 그리고 원금 회복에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공시를 보시면 이 메타마스크와 이 페이팔이 이 웹쓰리 앱에 이더리움을 전송하는데 협력하기로 했다는 파트너십 해외 공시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사용자들이 메타마스크에 접속을 해서 페이팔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이 이더리움을 구매를 해서 연결된 웹쓰리 지갑으로 다시 보낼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어떠한 장점이 있냐. 기존의 미국 페이팔 사용자들은요, 이 메타마스크 앱에서 이 페이팔에 로그인해서 이더리움을 구매를 하거나, 그리고 또 페이팔 계정의 기존 이더리움 적립금을 메타마스크 지갑에 또 직접 지갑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페이팔 활성 계좌가 무려 약 삼억 팔천만 개예요. 미국 인구가 삼억 삼천만인 거 아시죠? 자, 이 미국 인구보다 많은 사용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페이팔 계정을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페이팔을 통해서 이미 결제 대금을 지불해 해왔을 정도로 이 페이팔은 신뢰도가 높은 전자상거래 계좌입니다. 그 계좌로 이 이더리움을 간편하게 사고 웹쓰리 지갑에 편리하게 보낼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복잡한 절차가 사라진다. 상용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정말 시청자분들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방분들한테 정말 계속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 십일월에 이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지고 나서 했던 이야기가 뭐였죠? 이 중앙집권형 블록체인의 허점이 드러났다. 그래서 이제 탈중앙화 시대가 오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안에 대표 섹터, 뭐 웹쓰리, 디파이, 엔에프티 이러한 섹터들이 또 이천이십삼 년의 트렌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거기에는 구글, 애플, 트위터, 메타, 뭐 제이피 모건, 골드만삭스, 나이키 등등등 정말로 너무나 많은 이 글로벌 기업들이 이 탈중앙화 네트워크 사업에 뛰어들고 있다. 자금을 투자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제 사용자 수가 어마어마한 이 페이팔이 이더리움과 손을 잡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곰곰이 포인트를 잘 짚으셔야 합니다. 뭐 탈중앙화, 뭐 그리고 전자계좌, 바로 디파이입니다. 지금 앞선 내용과 더불어서 이 해외 공시를 살펴보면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알트코인들이 해외에서 조용하게 상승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억만장자 파벨 두로프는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수십만 명의 암호화폐 사용자를 실망시킨 과도한 중앙 집중화, 에프티엑스를 말하겠죠. 이 과도한 중앙 집중화의 잘못된 점은 이 분산된 거래소를 포함해서 이 탈중앙형 도구 세트 구축으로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텔레그램이 더욱더 확장될 것이다. 그리고 텔레그램의 다음 단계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 암호화폐를 안전하게 거래하고 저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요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빅테크 기업들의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향한 러브콜들이 굉장히 많죠. 트위터에서는 이 트론의 저스틴 선, 그리고 바이낸스의 창펑자오, 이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한테 계속해서 우호적인 트윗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 사용하는 이 알트코인의 개수가 정말 많은데요. 가망 있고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어떤 코인이 어떤 코인이 날아가는데 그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손실을 복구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에게 지금 원하는 건 원금 복구, 손실 복구, 그리고 수익이죠. 그게 중요합니다. 마이너스가 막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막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이러는데 이더리움 매수해가지고 막 이십, 삼십 퍼센트 먹는다? 그렇다고 해서 좀 달라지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해외 커뮤니티, 뭐 비공식 자료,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은 자료들 모두 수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또 추려내고 추려내서 해당 내용 관련한 이 섹터 종목을 단기, 장기 관점으로 추려놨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릴 건데 밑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저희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정말 많은 손실이 나면서 뭐 에프티엑스 사태, 위믹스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방에도 최근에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셨는데요. 최대한 제가 이 분석에 의해서 저점 매수를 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수익을 보시고 다시금 저점 매수를 하고 이러한 사이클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장이잖아요. 이런 알트코인들도 막 널뛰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혼자서 섣부르게 들어가셨다가는 이 손실에 손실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가족방 들어오셔서 제가 올려드린 자료들 공유를 받으세요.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 외에도 더욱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선적으로 올 연말까지 이 손실 복구 다 하시고 원금을 회복하신 후에 내년에 있을 상승장에 저희 함께 해요. 자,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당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코인에 투자하는 홀더로서 우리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장이 힘들지만 수익을 가져가는 사람들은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제가 또 감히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장 속에서 흐름을 잘 타시고 매수 지점, 매도 타이밍 잘 보고 들어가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더욱 지체하지 마시고 빠른 시간 안에 가족방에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장에서도 이 세력이나 고래들이 집중하는 그런 섹터가 있죠. 뭐 예를 들어 소형주 메타, 그리고 뭐 유의 종목 관련한 섹터인데요. 이와 관련한 부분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십이월 산타 랠리, 그리고 일월에 있을 상승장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라면서 제 연말 이벤트를 하나 하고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문자로 아, 종목 추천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종목명, 진입가, 목표가 설정을 해서 답장을 드립니다. 어, 최근에 제가 이걸 시작한 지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많은 분들께서 우리 가족방에서처럼 감사 인사를 보내주고 계세요. 이렇게 커피 쿠폰도 보내주시면서 덕분에 수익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여러분, 이런 커피 쿠폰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나셔서 저한테 이렇게 인사 한마디 해주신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을 합니다. 어, 카톡방 입장은 물론이고 이런 문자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종목 추천까지 남겨드릴게요. 대신에 이거는 제가 연말까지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그 전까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더욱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가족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